너와의 추억만 머리에 남아 내 아픔이 가슴을 후빈다. 사랑방정식. 너의 얼굴은 눈에 밟히고 너의 숨결은 귀를 맴돌고 너와의 추억은 머리에 잠기고 너의 아픔은 가슴을 적셨다. 너의 얼굴은 눈에 날리고 너의 숨결은 희미해지고 너와의 추억만 머리에 남아 너의 아픔이 가슴을 후빈다. 사랑방정식. 처음에 글을 쓸 때만 해도 나는 이제 나이도 들었으니 내 시는 늙음을 환탄하거나 젊은 날의 후회, 늙은 꼰대의 잔소리 같은 시가 주된 내용을 이룰 것이라 생각했고, 사실 나의 시는 그런 면이 좀 있다. 그런데 시란 대부분이 자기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겠지만 자신의 간절한 희망이나 바램, 못 이룬 것에 대한 가정, 자신의 생각이나 사상, 타인이나 타인의 글을 통한 간접 경험 등 모든 것이 시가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어 그 영역이 조금 확장되고 있다. 이 나이에 조강지처를 버리고 바람이 나서는 안 되겠지만 시를 통한 창작과 상상만으로 20대의 풋풋한 사랑 얘기를 완벽히 재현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생각이 굳어 잘 안 된다. 그래도 가끔 사랑에 대한 시를 쓰는데 내가 봐도 좀 식상하다. 그 식상하고 관념적인 사랑과 이별을 나름의 방정식으로 표현해 보았다. 우리 젊은 날의 사랑은 통상 얼굴에 대한 호감으로 시작되어 함께 밥 먹고 술 마시고 호흡하면서 추억을 만들고 드러내지 못한 서로의 아픔까지 공감하면서 깊어간다. 서로의 아픔까지 공감하던 깊은 사랑이 이별을 하고 나면 매년 겨울 그 사람의 얼굴이 눈발에 날리고 숨결은 아련해지면서 희미해지지만 그 모든 추억은 기억 속에 남아 가끔 비가 오면 아릿하게 가슴을 후빈다.